문제 오 번에 일 번 보겠습니다. 다음은 여성사원 박예성 사 번 백일 번의 생계를 같이 하고 있는 가족사항에 대한 내용입니다. 다음 사항을 참조해서 사원등록 메뉴에 연말정산에 필요한 소득공제사항, 인적사항을 부양가족 탭에다 입력하시래요. 단 기본공제 대상자가 아닌 경우에는 반영하지 않는다. 뭐 좀 잘못된 문제인데 기본공제 대상자가 아니더라 하더라도 부로 입력하는 게 원칙인데 반영하지 말래요. 아, 입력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. 좋은 방법은 아니지만. 자, 첫 번째 기본 정보 볼게요. 아래에서 제시하는 소득이 없는 경우에는 별도의 소득이 발생하지 않는 것으로 가정한다. 제시된 소득이 없으면 없다 이런 얘기네요. 박예성 씨는 여성사원인데 종합소득 과세표준을 계산할 때 합산되는 종합소득 금액이 삼천만 원 이하라. 이런 얘기는 부녀자 공제가 가능하다 이런 얘기네요. 부양가족들은 소득세법상 소득공제 요건을 갖췄고 모두 박예성 씨가 소득 및 소-, 세액공제를 받는다. 그 다음에 본인 정보가 나와 있네요. 팔월 십일일에 입사했습니다. 사원 등록에 가서 사 번 백일 번으로 박예성을 입력하고 주민번호 줬네요. 주민번호 팔칠공이일오이일공일사일육, 입사 이공일팔 년 팔월 십일일, 내국인이고, 그 다음에 주소지 있으니까 주소지 입력하시고 서울 영등포구 신길동 이십사 다시 일. 그 다음에 직종은 사무직, 생산직 여부 체크 안 하시면 되겠죠. 세대주 여부는 여기 가서 세대주 할 거고, 자, 여기까지가 본인의 인적사항이었습니다. 본인 정보. 그 다음에 이제 가족사항 입력하셔야 되겠죠. 그 필요 없는 사람 입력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일단 소득금액 볼게요. 주거 형편상 별거 상관없고 근로소득금액이 오천이백만 원 이랬으니까 이 남편은 입력 자체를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. 부로 하지 말고 전제가 그랬으니까. 당해연도에 출생한 애가 있네요. 근데 첫째가 있고 둘째가 태어났네요. 소득금액 없고 나이가 스물한 살부터 오십구 살 사이에 끼어있는 사람 봐요. 얘 아예 원래 없는 거지. 자, 얘 끼어있죠. 얘도 기본공제 대상자에서 입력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본인하고 할머니하고 장남 차남만 입력하시면 되겠네요. 본인이 부녀자에 해당합니다. 그 다음에 친할머니 에프 투 키 눌러서 소득자의 직계 존속, 김지연, 나이가 육십 세 이상, 그리고 칠십이 세니까, 일 세니까 경로자. 그 다음에 장남 이민호 이십 세 이하 자녀 찍고, 그 다음에 차남 이민우 이십 세 이하고, 그 다음에 올해 출생을 했는데 둘째 아이죠. 그러니까 둘째, 본인이 세대주.